Ah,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 올리브영 헤어롤로 앞머리를 좀 말아줄게요. 그 다음에 초스피드로 렌즈를 좀 껴줄게요. 이 렌즈는 오렌즈 아이라이터 글로이 브라운인데 요즘에 거의 열 번 중에 여덟 번은 이 렌즈만 껴요. 짱 예뻐요. 그 다음에 바로 스킨케어를 해줄게요. 오늘 제가 화장품을 모아놓은 창고, 거기서 새로운 제품을 가지고 왔거든요. 바로 파티온 아쿠아 바이옴 토너 패드인데요. 이 브랜드를 유튜브에서 몇 번 봤던 것 같은데 이렇게 직접 피부에 사용하는 건 처음이에요. 뭐 일단 되게 패드가 두꺼워요. 부들부들한 그런 면은 아닌데 그래도 생각보다 자극은 없는 것 같은데? 약간 망 같은 게 있어요, 망. 그 다음에 반대쪽 부드러운 면으로 한번 닦아줄게요. 일단 첫 사용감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늘은 세럼이랑 크림을 안 바르고 이 마스크팩을 해줄 거예요. 이거는 로백틴 스킨 이센셜즈 닥터 마스크 아쿠아예요. 이거는 제가 요즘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마스크팩이거든요. 이거를 하고 나면 메이크업도 더 잘 먹고 피부가 엄청 촉촉해져요. 아, 차가. 이렇게 붙이고 한 십 분 있다가 다시 올게요. 와우, 이건 피부에서 엄청 광이 나는 거 보이시죠? 일단 베이스가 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남은 에센스는 다 두들겨 둘게요. 오늘 베이스는 새로 구매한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 건데요. 바로 에스쁘아 프로 테일러 파운데이션 비글로우 아이보리 색상이에요. 에스쁘아 베이스는 제가 비글로우 쿠션 그 하나를 딱 사용해봤는데 저한테 되게 잘 맞았던 기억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 파운데이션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약간 촉촉한 느낌의 베이스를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좀 사용해줄게요. 광이 엄청 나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마스크를 착용하는 요즘에는 그렇게 썩 좋을 파운데이션은 아니겠지만 약간 피부 표현을 좀 오늘 예쁘게 하고 싶어서 이거를 가지고 왔어요. 나머지 이마에도 좀 발라줄게요. 내가 얼굴이 좀 탔나 봐. 근데 진짜 확실히 이 비글로우 파데의 표현이 너무 예쁜 것 같아. 건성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피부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오늘 메이블린 컨실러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한때 정말 유행했던 컨실러인데 이렇게 봉이 달린 컨실러잖아요. 그래서 이걸 돌리면 여기서 이제 컨실러가 묻어나와요. 이거는 색상이 약간 핑크? 핑크 베이스라서 다크서클이나 약간 밝힐 곳이 필요한 곳에 발라주면 좋더라고요. 그렇다고 이게 커버력이 엄청 뛰어난 건 아닌데 약간 촉촉하게 발리고 무난해가지고 사용하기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니스프리 노세범 moisture 파우더 한번 발라줄게요. 원래 파우더 처리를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좀 이따가 모자를 쓸 거라서 이마 부분이랑 눈가 부분에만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먼저 눈가 부분, 눈썹도 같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마, 위 위쪽에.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팔레트가 있어요. 바로 에뛰드 플레이톤 아이 팔레트 피치거베라 색상인데요. 이게 요즘에 올리브영에서도 엄청 핫한 팔레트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출시하자마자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는데 사용한 지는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거에 맞춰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제일 먼저 이 블러셔 색상이랑 제일 연한 색상을 섞어서 베이스로 깔아줄 거예요. 이렇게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약간 피치빛이 좀 있는 베이지 색상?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서 잠깐 섀도우를 멈추고 애교살 먼저 해줄게요. 오늘 노베브 언더아이마스터 오 호 크림 피치 색상 사용해줄 건데요. 일단 여기 뒤쪽에 있는 컨실러로 애교살에 일 차적으로 발라줄 거예요. 뒤에 있는 섀도우로 애교살에 마지막으로 발라줄게요. 이 색상은 약간 자연스럽게 예쁜 그런 피치빛 느낌? 그 다음에 다시 이 팔레트로 와서 여기에 있는 쉬머 색상을 손가락에 묻혀줄게요. 그 다음에 얘를 다시 한번 애교살에 칠해서 포인트를 줄게요. 이렇게 확실히 애교살이 좀 더 팍 생긴 느낌이죠? 약간 순서가 좀 엉망진창인 것 같지만 이 투쿨 블러셔 브러쉬를 사용해서 여기에 있는 블러셔를 좀 묻혀줄게요. 이 브러쉬가 면적이 좁아서 블러셔 바르기가 참 편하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동그랗게 발라줄 거예요. 오늘 약간 무슨 표현을 하고 싶었냐면 잘 익은 복숭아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약간 촉촉한 복숭아 느낌? 그래서 오늘 블러셔를 좀 더 강조해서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남은 양으로 코끝에도 살짝 이렇게 칠해주고 턱 끝에도 살짝 발라서 좀 더 귀염귀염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줄게요. 그 다음에 롬앤 베러댄 쉐입 일 호 오트 그레인 색상 사용해줄게요. 뭔가 블러셔를 했으니까 쉐딩도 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오늘 쉐딩은 그렇게 빡세게 넣어주지 않을 거라서 이렇게 톡톡톡톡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이런 코 쉐딩 브러쉬에 제일 연한 색상을 묻혀줄게요. 코끝을 좀 짧게 끊어주고 여기도 한번 쓱 쓸어줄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단계인데요. 오늘 토니모리 백젤 아이라이너 이 호 브라운 색상 사용해줄게요. 오늘도 아이라인을 그렇게 세게 안 뺄 거예요. 왜냐면 오늘 색조에 좀 중심을 둔 메이크업이라서 아이라인은 정말 얇게 조금만 빼줄게요. 이렇게 라인을 다 빼줬는데 아까 사용한 이 섀도우에서 제일 진한 색상을 묻혀서 아이라인을 조금 풀어줄게요. 여기 이 색상이랑 이 색상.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 데이지크 무드업 마스카라 롱앤컬 블랙 색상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속눈썹이 엄청 길어졌죠? 그 다음에 여기에 립을 발라줄 건데 제가 이번에 또 새로 구매한 립이거든요. 이거는 어뮤즈 듀 틴트 십일 호 복숭아 색상이에요. 어뮤즈 브랜드 화장품은 이게 처음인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약간 탱글탱글한 느낌? 레어카인드 미니 앨범 투고 하이라이터 더 라이트 색상 발라줄게요. 약간 좀 더 얼굴에서 빛이 났으면 좋겠어서 이거를 이렇게 여기 코 쪽 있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턱 끝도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에뛰드 베어 엣지 슬림 브로우 이 호 색상 사용해줄게요.